시작부터 드래곤과 함께 <laughs> 싸우다니. 됐다. 아, 소환수 없어진 거 알고 있어요. 까이꺼 뭐 그냥. 여긴 언제나 눈이네. 눈이 와.
하고 싶은 말 있나?
없나? 없나. 다음에 질 데려와야지. 회차 때마다 하나씩 한 명씩 데려가야겠네. 어? 쟨가? 이 아저씨인데?
There's certainly nothing illicit going on here, Archmage. You can be quite sure of that. Shh. All right, let's not overdo it. <clears throat> Meet me in my quarters.
나 찾았어?
<laughs> 아, 네, 걔구나. 아, 일단 여기서 엘프를 찾으라는 거죠? 검은별? 오케이. 여기 아마 여기 있을 텐데, 여기에.
Welcome. Let me know if you want anything. Think I got a clean mug around here somewhere.
예, 여기 있는데. 여기 있다. 너다.
My days...
안녕?
May I help you, Archmage?
별을 연구하는 엘프 마법사 찾고 있어.
Who sent you? Was it the college? The Jarl? We agreed there would be no more questions.
사제가 나를 보냈어.
Azura. Gods, it's all finally coming back to haunt me. What do you know about soul gems?
마법 부여에 쓰이는 거 봤어?
They are, except the gem is always consumed. They're frail, except for one. Azura's Star, a Daedric artifact that allows any number of souls to pass through it. Some of us wanted to find out how. I was working under Malyn Varen then. If only we knew what he was really planning.
멜렌은 무슨 짓 한 거예요? 무슨 짓을?
Malyn wanted to alter the star. He was dying, disease. He thought he could store his own soul inside, become immortal.
리바드한테 더 재밌는 얘기 없어?
It drove him mad. Students started dying. Eventually, the college exiled him. He took a few loyal disciples to Ilinalta's Deep and vanished. Look, I don't care who asked you to find the star, but don't take it back to Azura. The Daedra are evil. They're the reason Malyn went insane.
아주라의 별을 찾으면 될 것 같죠?
All right, then.
아주라의 별을 찾자.
The mages don't let us go in the college. They said it's not safe in there.
거기 안전하지 않지. 언제 어디서 털지 몰라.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gasps> 여기까지 가야 된다고? 근처에 내가 해놓은 게 있나? 소환사의 선돌 여기까지. 걸어가야겠네요. 에보니 안 써 이제. 마법 차단기 쓸 거야. 마법 차단기 아니면 상급 방어막 같은 거? 아니면 피지컬. <laughs> 세 개 중에 하나로 가겠습니다. 에보니 피부 쓰니까 피부가 막 바뀌어. 밤이냐? 11시간. 아침, 아침. 오케이. 절로 가면 되겠네요. 누구 계세요?
I've been hunting and fishing in these parts for years.
사냥꾼이구나. 사냥꾼 고기잡이 아니야? 같은 그건가? I love it. Love it. 자, 일로 쭉 가면 되죠. 와, 기력 진짜 안 올렸는데도 그 목걸이 하나가 155인가? 그 정도까지 채워줘가지고 걱정이 없어. 기력이 막 달려도 그런 게 없어요. 엄청 좋아. 타란툴라 있다.
어서 시작하자고.
해놓고 대지의 힘이랑 소각.
또 더 있으면 얼른 나오라고 하지.
이거 뭔가 저쪽에서 뭔가 날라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일로 가고, 아, 절로 쭉 땡 돌아가야 되는구나. 괜히 들어갔다. 잘못 갔어요. 잘못 갔어요. 여기 맞나? 강가로 그냥 더, 아, 강가 쪽에 있네. 저거네.
카드 웨폰 됐나? 기다려봐요. 됐네. 뭐야, 깜짝아, 이씨. 여긴가? 여기군. 아일라이타의 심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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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이씨.
당장 써
저리 가!
있는 것들 없지?
여기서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 저기네. 오케이. 아일랄타의 심연이라고 하네요. 힘들어 보이는데? 법사 관련일 것 같다. 무조건 100%. 100% 법사 관련이다.
나 찾았어?
와, 겁나 어둡네. 아니네. 여기서 일로 들어가는 건가? 오늘은 노 방어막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 피부 안 쓰고. 피부가 바뀌어. 피부를 쓰면. 그래서 안 쓰겠습니다. 뚫어와, 뚫어와. 다 막아주겠어. 사랑수가 얼마나 센지 보여주겠어. 공격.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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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뒤에서 뭐 또 오는데? 잠깐만. 와, 나 봤어. 맞았어, 나. 조각에.
어디 흠집이라도 내보시지.
와, 다 죽는 것 봐. 와. 역시, 보이구만. 죽었냐?
한 마리 잡으면 죽어, 이씨.
없지?
네크로맨셔. 죽어있을 텐데. 아까 여기도 하나 있었지 않았어? 어, 있다. 불화살? 옛날 거 아니냐? 언제적 불화살이냐? 나 벌써 달인인데. 이 녀석들이.
경비병들이 널 찾는 것 같아.
언제적, 어? 언제적 그걸 논하는 거야, 나한테.
하!
아, 얼굴도 바뀌었다, 또, 나.
똑바로.
나 얼굴 이상해.
그럼 얼른 나오라고 하자.
야우. 얼굴 왜 이러는 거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내 얼굴을 돌려줘. 오케이, 됐다. 네, 난 그 얼굴이 아니란 말이야. 얼굴을 돌려줘. 여기 또 어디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라라라라라.
나와봐. 해골이 여기로 나왔죠? 여기 한번 훌고 가자. 그렇지, 봐봐. 이런 게 있어. 훑고 지나가면은 좋은 게 있다. 나와.
느낌이 그다지 좋지 않은걸?
나와. <laughs> 미친.
응?
거의, 야, 진짜. 내가 나오라고. 나오라고.
무슨 일이지?
너 때문에 마나를 이렇게 써야겠니? 나와봐. 다 나와, 다 나와. 나와.
싸울 준비를 해야 할 거야.
아, <laughs> 제발. 야, 끝까지 뺐다가 내가 들어가면 되겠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그렇지. 여기거든요? 여기는 대지의 힘이랑, 아니다, 마법 차단기 한번 쓰고 마법 차단기에 소가 한번 쓸게요. 방패 마법 쓰자. 방패 마법. 방패 법사.
영원 전사에게
야, 시니까 한쪽에다가 방패 들고 싸워도 될 것 같아.
유.
죽어. 그렇지, 폭부샷. 좋아요. 데미지가 슬슬 좋아지기 시작했어.
마법 차단기가 여기서 이제 슬슬 효과를 발휘하죠. 자, 내일 중으로 번역 바꾸겠습니다. 별론데? 맨날 내가 WM7 그거 MM7인가 그것만 써서 그런가? 별론데? 캐스가 기네.
서 있는 것들 없지?
있고
왜 숨통 서 있는 것들 없지?
뭐가 없지야? 한번 하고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What was that?
자, 거인 들어가. 거인아, 내가 멀리 소환해줄게. 있어봐, 있어봐. 나와봐, 나와봐.
Just a scratch.
거인아, 싸워, 싸워. 그러지? 여기서 마법 차단기 들고 속박 들겠습니다. 야, 그냥 싸움이지.
내게
이게 많이
또 덤빌 녀석 있으면 얼른 나오라고.
그렇지. 야, 불댐 진짜 세다.
그지?
또 있냐? 아, 존나 많네. 발인도 야, 발인도 소용없다. 발인도 소용없다. 따라. 따라. 내 거 근데 한 명 죽였어. 어? 앵정을 하나 죽였어. 자, 1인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만난다. 여기서 소각. 법, 이제 화염 쪽을 좀 찍어놔야겠다. 화염이 더 좋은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영혼서, 오, 검은색. 검은색 용, 검은 그, 소울잼. 잡아줘. 도대체 뭘 못 잡는 거야? 너네 뭐야? <laughs> 너네 <coughs> 뭘 못 잡는 거야? 뭐가 두려운 거야, 지금? 이렇게 못 잡아. 오케이. 나보다 못 잡는 거 같아, 너네. 기착보단 상자가 더 낫다, 번역으로는. 나와. 너네 일로와.
나 찾았어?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다 다시 뒤로 백한다잉.
길 또 막지마. 그렇지. 이번에 엘린이 막아줬네. 좋아, 동료 좋아. 역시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알아본다고. 얘네가 그거 아니냐? 산적이네 그냥. 뭐 있을 텐데 여기에 분명. 수영해서 건너야 되나? 저쪽으로 누르는 게 있나? 아, 여기네. 깜짝아 씨. 상자, 이건 또 상자로 돼 있네. 능력 소지는 뭐야? 소환 소생된 아군의 하수인을 17초 동안 공격력 82 증가하니 소멸한다고? 오! 아, 아니야. 이거는 최대한 초반에 엄청 끌어모인 다음에 죽이는 거라서 별로야. 저거. 아, 겁나 따갑네. 와, 미친.
나 찾았어?
겁나 따가운데? 또 열어봐야지. 여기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오케이. 없겠지? 계세요. 막지마. 나와. 조금만 더 와. 좀 더 와, 좀 더 와. 좀 더 와. 막지마, 제발. 그렇지. 아, 제발. 됐다.
나 찾았어?
컨트롤. 왔던 데 아니야? 왔던 데 2층이네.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구나. 아, 침수지?
More souls are needed from the star.
아, 그래서
Could be harvested.
<laughs> 한 명 그렇게 갔다.
Never should have come here.
와, 미친. 데미지가? 개꿀각?
Your word.
잠깐만, 잠깐만. 아, 같이 가세요. 네, 같이 가세요. 아, 애들은, 네크로 애들은 좋은 게 없어. 얘들은 뭐랄까, 좋은 게 없어. 읽은 거 아니야 이거? 읽은 거네. 파편 가져가는 거 좀 그렇고.
무슨 일이지?
뒤에 또 있네요. 아, 일로 내려가는 길이구나. 그럼 이쪽이다. 이쪽에 뭔가 또 있다. 그렇지. 일단은 가져갈 만한 거는 최대한 다 긁어 모아야 돼요. 법사들 던전 같은 경우에는 긁어 모을 게 없어. 다 소래기야. Hello?
That?
아, 와, 저 세다. 저건 세다. 방어막으로 맞아도 센데?
그 실력으로 절대 안 될걸?
제발. 그만 좀. 그만 좀. 이거 갔네, 갔어. <laughs> 나 놀러 와봤다.
어, 불렀어. 선물이라도 해주는 거야? <laughs> 고마운데?
메일에 활 써. 다른 활 쓰지 말고.
다른 생각이 있다면.
네크로맨시 하나 또 어디 갔냐? 저장 한번 하고. 난 다 센 줄 알았는데. 다 그냥 내 미만 잡인 줄 알았는데 저 세네 저거. 하나 사라졌냐? 미리 도망갔네. 아, 냄비 먹었어. 아, 냄비 안 사요. 네, 솔단지 안 사요. 예, 안 사요. 오케이. 저장 한번 하고. 자, 내려가자마자 있거든? 열자마자 있는데 얘는 검투사 한번 소환해볼까? 우리? 오랜만에 우리 검투사 가자. 가자, 검투사. 아, 딱.
나 진짜 비가 부족하네. 아니, 물몸인데? <laughs> 괜히 소환했는데? 얼음 몇 번 맞고 끝나는데. 너네가 그래도 야 그거냐? 야 대모시기 뭐여. 너네가 그래도 <laughs> 그거냐?
영원한 휴식을 선사해주겠어.
약해. 활이 한 번에 안 죽는다 나 이제.
더 있는
나 안 되겠다 너는.
없지?
너네는 탈락이야. <laughs> 넌 탈락이다 자식아. 나 앞으로 보지 말자 우리. 주변에 뭐 죽는 사람 있나? 글래스 단검? 싼 거 아니냐? 싼 거야. 사람 있냐? 사람 죽어있는 거 있어? 없네. 냉정이 더 좋은데? 진짜 냉기정 미만 잡이다. 나와라. 냉기정령! 싸워. 날 때리지 말고 싸워. 속각 들고 저장 한번 하고. 싸워라 얘들아.
당장 싸울 준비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뭐? 야, 다 죽어? 다 죽어? 죽어! 나 어딜? 안 쳐져 있네? 제 더미에 뭐가 있을까? 활. 화살 내가 안 좋은 걸 줘서 그런가? 뭐야? 누가 막 비밀 지배자라고 막 얘기하는데? 누굴까? 누구일까? 누구일까 나 모르겠어? 내가 비밀 지배자다. 아까 죽은 앤가?
뭐야? 원래 이렇게였나? 원래 이거였나? 마법서. 아, 검은 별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거구나. 아니라고. 난 보상을 원한다고. 아, 확률이 개똥 쓰레기고. 아, 얘가 멜린 바렐이야? 죽었네?
응?
누구야? 자꾸 자막으로 모르겠어? 내가 비밀의 지배자다 라는데? 누구야? 난 모르는데? 너가 비밀의 지배자면 나는 그냥 모든 지배자가 아닐까? 숨은 건가? 혹시 은신으로? 나한테 싸맞기 싫어서 숨은 건가? 그런 걸 수도 있어. 나랑 싸움이 안 되니까 은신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은신러일 수도 있어. 이거 하면 이제 화염 찍어봐야, 아니다. 그거 찍어야지. 변화마법 마지막. 제가 찍었던 거 마지막. 랜딩 좋아요. 스카이림으로 나갑시다. 그렇게 어렵진 않네, 여기가. 나는 다른 던전이랑 헷갈려나봐요. 아, 여기가 아니라 다른 그 신전 그거다. 맞다, 맞다. 아, 이미 이쁘다. 여기서 얘한테 가냐, 얘한테 가냐, 아니면은 얘한테 가냐인데, 제가 1회차 때, 아, 2회차 때가 열로 얘한테 갔었죠? 이놈한테. 1회차 때, 그니까 이번에는 열로 갑시다. 성주. 성소. 보상 쓰레기인 거 알아요. 근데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상관없어. 뭐 주는지만 보겠습니다. 2회차 때 보상 뭔지 뭐야. 그니까 보상이 두 개가 있는데, 2회차 때, 뭐야. 2회차 때 했을 때는 절로 갔었어요. 그리고 이제 3회차 오늘 해서는 절로 가겠습니다. 샤샤샤샤 할 텐데.
라라라라.
어우.
여기 가겠습니다.
Azura's star! I knew the Lady of Twilight had sent you for a reason. Hand it over to me. I will ask Azura to restore the star to its original purity.
앞을 보기가 좀 힘든걸?
여기 있어. 받으시오.
I will commune with Azura.
너 뭐하냐?
Azura, Mother of Roses,
어, 불렀어?
나 안 불렀어?
Goddess of Dusk and Dawn, your chosen champion has returned your star.
같이 도와주는 거요?
She wishes to speak to you herself.
대화하기.
Please, place your hands on the altar.
Greetings, mortal.
어허.
You have followed my guidance through the veils of twilight and rescued my star from Malyn Varen. But his soul still resides within, protected by his enchantments. Until he is purged, my artifact is useless to you.
어허. 이 별을 정할 방법은 없어?
Eventually, the star will fade back into my realm in oblivion. But I doubt you have the 100 or so years it would take to wait. No, only one option remains. I will send you inside the star. You will banish Malin's soul there. Tell me when you are ready, mortal.
여기서, 해달라고, 하라고. 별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Have faith, mortal. I will be watching over you.
그래서 저 별 안에 들어가서.
Ah, my disciples have sent me a fresh soul.
어군.
Good. I was getting hungry.
야, 이쁜 것 봐. <gasps> 개 이쁘다.
Why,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you.
내 실험도 여기까지다. 운명으로부터 도망칠 생각하지 마라, 멜린.
And who are you to challenge me? I have conquered mortality itself. I've spat in the eyes of the Daedric Lords. This is my realm now. I've sacrificed too much to let you take it from me.
아닌데? 아닌데?
Never should have come here.
아, 이 새끼. 도망가네. 잡아라. 야스키 잡아라. 자, 얼음은 얼음으로 상대해줘야겠지? <laughs> 얼음은 얼음으로 상대해줘야겠지? 아, 뜨거! 왜 나한테 쏘세요?